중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UBS 뉴스특보입니다. 학우들이 서울캠퍼스 신총학생회에 작년 가을 축제 기간 동안의 플리마켓 회계 내역에 대한 공개 요구를 제기하고 있는데요. 이에 신총학생회 측은 6월 3일 확대운영위원회를 통해 해당 플리마켓 회계 내역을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총학생회 회계 내역의 자세한 소식과 더불어 이와 관련된 의혹에 대한 총학생회의 답변 등 김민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본교 서울캠퍼스 총학생회에 대한 학우들의 플리마켓 관련 회계 내역 공개 요구가 잇따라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총학 측은 6월 3일 예정인 확대운영위원회를 통해 회계 내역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5월 12일 A학우는 학내 커뮤니티 중앙인을 통해 서울캠 총학생회 측에 시어텀 축제 플리마켓의 투명한 회계 내역 공개를 요구했습니다. A학우는 시어텀 축제 거래 내역이 2019년 9월 30일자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에서 공개되어야 하는 것이 마땅하나 플리마켓 입점비가 회계 처리되어 있지 않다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지난 5월 15일에는 루카우스 축제 플리마켓의 회계 내역 공개를 요구하는 글이 추가로 게시되는 등 총학생회 회계 내역 공개를 둘러싼 논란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서울캠퍼스 제61대 총학생회 알파는 플리마켓 운영을 위해 판매자로부터 보증금 및 입점비를 받았으며 이를 총학생회 문화위원회가 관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알파 총학 측이 공개한 5월과 9월 회계 세부 내역을 통해서는 플리마켓 운영비로 사용된 보증금과 입점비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지난해 11월 21일에 진행됐던 제62대 총학생회 선거본부 공청회 당시 총학 측은 플리마켓 회계 누락과 관련해 학생회비가 아니기에 전학대회 자료집에 기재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도 개선점을 인지하여 내부적인 논의를 진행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이에 이인재 총학생회장을 취재해 회계 내역 관련 논의 결과를 묻자 중앙인 게시물들을 통해 학우들의 요구사항을 인지하고 있으며 회계 내역 공개 방식을 논의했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총학 측은 회계 내역을 빠짐없이 공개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내용의 중요성을 고려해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에서 공개하는 것으로 판단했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사태로 인해 예정됐던 전학대회가 지속적으로 연기됨에 따라 6월 3일 예정된 확대운영위원회를 통해 회계 내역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인재 총학생회장은 전 총학생회장의 판단이 틀렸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면서도 플리마켓 입점비의 투명한 사용과 학우들의 알 권리를 위해 회계 내역을 공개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A학우는 중앙인을 통해 이현수 학우의 성평등위원회 연대사업국장직 임명 철회가 총학 측에 대한 지속적인 회계 내역 공개 요구와 관련이 있을 것이라며 이현수 학우 임명 철회의 부당성 문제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인재 총학생회장은 회계 내역 공개와 이현수 지원자의 미선발은 전혀 연관성이 없으며 이는 과한 추측이라고 답했습니다. 총학생회의 회계 내역 공개를 둘러싼 학우들의 요구가 제기된 만큼 총학생회는 6월 3일 확대운영위원회를 통해 회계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해 학우들의 알 권리를 보장해야 할 것입니다. UBS 김민진입니다.
유권자로서 권리를 갖고 투표 이후에도 총학생회의 행보와 활동에 관심을 갖는 학우와 투명하게 자리의 역할을 수행하며 소중한 표에 책임을 지는 대표자만이 본교의 발전을 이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UBS 뉴스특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